교회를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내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는 도대체 무엇인가? 이거 알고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고 하는데 이 교회를 통해서 과연 나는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것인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가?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여야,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고 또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무엇인지를 모르면, 신학적으로는 교회론 이렇게 말하는데, 교회론이 분명하게 세워지지 않으면 세상 풍파에 이리저리 휩쓸리다가 지쳐 쓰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교회가 뭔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지, 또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얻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아는 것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고대제일교회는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누리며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 다시 한번요. 평안을 누리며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 할렐루야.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오는 모든 성도들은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적이 행복해야 합니다. 그 행복이 조금 막연하긴 하지만 무엇으로 채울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야 할 텐데, 행복한 성도들이 모여서, 행복한 성도들이 모이면 교회는 어떻게 된다고요? 건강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건강한 교회 안에 들어오면 모든 사람이 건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성도가 되어서 건강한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교회가 고대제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오면 좀 부족함이 있고 좀 미숙함이 있어도 성숙한 성도로 옮겨가는 것이 바로 우리 고대제일교회입니다. 우리는 성숙함이 있어야 됩니다. 어리석음에서 지혜로움으로, 신앙적인 어리석음에서 지혜로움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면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어지고 성숙되어져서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우리끼리만이 아니고 세상을 향해서 복음의 빛을 높이 드는 교회, 그래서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교회, 우리 고대 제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환난을 겪게 돼요. 마음 한 구석 의지할 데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런 때 우리 교회는 피난처가 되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따뜻한 품 안에 안기는 곳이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렇게 하고 세워진 곳이 교회입니다. 십자가만을 졌다고 한다면 무능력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십자가의 죽음 그 너머에 부활과 승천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죽음을 이겨내는 부활의 능력이 교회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더러 십자가를 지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끝난다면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난 이후에 반드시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곳이지요. 우리의 마음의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그것처럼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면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렇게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볼 때 이 교회의 기초가 뭐냐? 기초가 뭐냐? 여러분, 교회를 지을 때, 건물을 지을 때, 건축할 때 기초를 하지요. 저도 건축을 해보니까 레미콘을 불러가지고 60cm를 이렇게 레미콘 채우더라고요. 꽤 많이 들어갔어요. 바닥 평수가 200평 정도 되니까 몇 루베가 들어가는지 아주 그냥 철근 엮은 구위에 철근 콘크리트를 이렇게 막 붓는데 엄청나게 들어가더라고요. 요즘에는 내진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옛날보다 훨씬 튼튼하게 기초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답니다. 설계도대로 되지 않으면 건축을 할 수가 없지요. 건축을 할 때 흔들림이 없는 반석 위에, 그 기초 위에 건축을 쭉 해나가야 되는데 그 기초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기초가 되기도 하고 건물을 올리다 보면 모퉁이 돌이 있게 되는데 이 모퉁이 돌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기초 위에 세우심을 입었으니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모퉁이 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모퉁이 돌입니다. 모퉁이 돌은 아주 매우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지요. 건물의 각 부분을 이렇게 쌓아가는 기초가 되고 기준이 되는 거예요. 건축에 있어서 모퉁이 돌은 아주 없으면 안 되는 기준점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모퉁이 돌입니다. 제가 조그맣게 이렇게 꾸미기 위해서 리모델링을 하면서 돈이 많이 들잖아요. 제 아내가 막 뒤지더니 인터넷으로 이렇게 파벽돌을 주문을 했어요. 근데 그걸 받았는데 이걸 우리가 쌓아야 된대. 벽 이만큼 쌓아야 된대. 그 쌓자. 그럼 어떻게 쌓냐? 파벽돌이 얇잖아요. 그걸 뭐 본드를 칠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해가지고 쌓으면 된대요. 그래서 저는 또 제가 또 말을 잘 듣잖아요. 그래 한번 해보자. 그리고 쌓기 시작했어요. 바닥이 이제 바닥 반듯하니까 그래서 차곡차곡 한 줄 쫙 놨어요. 뭐 괜찮던데요? 두 번째 줄도 간격 딱 맞춰서 쫙 짰어요. 쌌어요. 붙였어요. 쌌다기보다 붙였다는 말이 맞겠죠. 세 번째도 네 번째도 다섯 번째도. 그런데 간격으로 딱 맞춰서 한 10번째 올라갔는데 옆에서 보니까 요렇게 춤추더라고요. 아이고, 이거 웬일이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요 줄을 반드시 맞추려고 내려간 데는 좀 넓게 주고 올라온 데는 얇게 주고 그렇게 해서 맞춰보려고 애를 썼는데 결국 끝까지 여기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이 춤춘 출렁거림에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뭐가 잘못된 거예요? 아, 목사님 그것도 못하네 하는 그런 눈빛들인 것 같아. 맞아요. 눈금을 정해놓고 줄을 띄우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경험도 없고 뭐 넓지 않으니까 아직거 간단하겠지 하고 그냥 올렸단 말이에요. 그냥 붙였단 말이에요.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세상이 만만치 않아요. 세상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높이를 눈금을 다 재고 줄을 띄우고 그렇게 하고 쌓아도 될뚱말뚱 초보인데, 뭐 간단하게 생각하고 남들 하는 거 봤겠다 어깨너머로. 여러분, 믿음의 길은 어깨너머 안 됩니다. 말씀에 기초하여서 이 성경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믿음을 쌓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모퉁이 돌 기준이 되어져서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이 벽돌을 쌓아가는데 높이를 잘 맞춰갈 수 있는 것 아니겠느냐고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셔서 건물의 어떤 안정성과 균형을 맞춰가도록 해주시는 것이 바로 모퉁이 돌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가르침과 활동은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세워졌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가 되는 공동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가 되자. 옆에 분들, 가까운 분들 이렇게 따뜻하게 손잡아 보면서 하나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하나가 되는 것이, 그것이 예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방법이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하다 보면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교회 갔더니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 건물과 이 건물 사이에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어 가지고 철 구조 만들고 창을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랬더니 제가 뭘 물어보는지 알고 안 돼요 그러더라고요. 자신 있게 안 돼요. 철거하라면 철거하지요. 요새 건물을 구조물로 연결하면 그 평수에 따라 가지고 소방법이라는 게 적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불법이에요. 철거하라면 철거하지요. 그런데 워낙 바람 불고 이동하는데 막 불편하고 하니까 그렇게 놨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교회 가봤더니 이렇게 비닐하우스 치는 것처럼 철로 이렇게 구조물 만들어 놓고 뭡니까 그거 이렇게 그 비닐 같은 거로 이렇게 씌워놨더라고요. 바람이 워낙 부니까. 그래서 저도 우리 주택에서 교회까지 오는 그 사이가 골목풍이 요즘에 저 동해 안에서는 양간지풍 때문에 불 날까봐 지금 노심초사하잖아요. 그쪽에서 요즘에 불 한번 나면 뭐 낙산사도 다 무너지고 저 고성 완전히 그냥 초토화되고, 양간지풍 때문에 아주. 근데 우리도 건물이 있으면 그 사이에 바람이 그렇게 불어요. 이걸 어떻게 할까? 차가 지나가면서도 괜찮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 교인들은 그 먼 데서부터 그 찬바람 다 가슴으로 안고 얼굴 다 트고 그냥 손 시렵고 발 시렸는데, 그런데 교회 오는데 저는 열 발짝 오는 것 때문에 바람이 심하다고 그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에이크 그러고서 그만두었습니다. 여러분, 건물을 연결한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이 복잡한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건물을 이을 때 그 건물의 안정성도 확보해야 되고, 건물이 또 화재에 취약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다 생각해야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안전해야 되잖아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가장 안전한 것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천국 가는 가장 안전한 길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천국 가는 오직 한 길이 교회를 통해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가 손에 손잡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거룩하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어서 영적인 거룩한 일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이 교회는 교회의 목적이 있다고요. 교회의 목적. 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거하시려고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면서 이곳에 오는 성도들을 만나주시는 곳이 교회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처소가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22절 말씀을 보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다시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완벽할 수 없습니다. 성경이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면 함께 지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성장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숙되어지고 성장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거룩하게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어제는 좀 허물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허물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사함받고 주님이 도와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새롭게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깨끗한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거룩해져야 되는, 분별되어져 가는, 구별되어져 가야 되는 사람들이 교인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차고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본질과 사명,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되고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 서로 사랑하며 협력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성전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그리하여서 험한 세상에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모퉁이 돌이 되시는 우리 주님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고 든든하게 세워지고 성도들이 서로 연결되어져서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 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서로 사랑하며 협력하며 우리가 교회의 본질과 사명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적인 균형 감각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퉁이 돌로부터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시고 모퉁이 돌에 반드시 연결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지는, 부착되어지는 저희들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